네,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이제 여섯 번째 시간인데, 그 제목은 이제 쓸데없는 잡담 이런 거죠. 우리가 오 개에는 이제 거짓말을 하지 마라 이렇게 돼 있는데, 거짓말 하지 마라 라고 돼 있는데, 이 거짓말에는 이제 범위가 조금 더 넓다, 그죠? 이 대성권에서는 거짓말로만 보는데, 실제 이제 경전 내용에서 얘기하는 거는 이게 이제 비방하는 말이라든가 또는 거친 말 있죠. 그 다음에 쓸데없는 잡담, 이런 것들을 예, 두루 포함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쓸데없는 잡담은 예, 오 개에 들어가는 내용이에요. 음, 그래서 이제 쓸데없는 잡담을 하게 되면 오 개를 범하게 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실제 이제 이게 수행에 상당히 이제 문제를 많이 일으키는 겁니다. 이게 호흡 관찰을 하든, 예, 자세 관찰을 하든, 예, 실제 이제 잡담을 많이 하는 분들은 선정을 못 얻는다 보면 돼요. 선정을 얻기가 거의 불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수행을, 음, 적당하게 그냥 이제 재가자 수준에서 이렇게 한다면 이게 이제 뭐 잡담을 하고 이렇게 해도 별 문제가 안 되지만, 여러분들이 조금 그거보다 더 이렇게 높게 잡고 있다면, 즉 어떤 그 승려로서 비구, 비구니로서의 삶은 아니지만, 여러분이 이제 그 정도의 삶을, 그 정도의 수행을 하고 싶다면 이런 부분도 여러분들이 통제를 하셔야 됩니다. 음, 첫 페이지는 이제 한번 읽어보면 되는 내용이고요. 예, 그 다음에 두 번째 페이지도 그렇죠. 두 번째 페이지 첫 번째 보면, 당신이 하루 종일 단지 말하는 것에 익숙하다면, 예, 좌선을 할 때 아주 문제가 많이 생깁니다. 어, 집중이 안 돼요. 우리가 이제 그 선정을 닦을 때 이렇게, 이렇게 이제 뭐 정확하게 설명은 할 수 없지만, 이 마음의 어떤 그 깊이라고 봤을 때 이 표면 의식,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잡담하고 이렇게 얘기하고, 아, 이렇게 할 때 여기에 의식이 있다면 선정할 때는 몇 단계 밑으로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근데 이 출발 지점이 여기라면 이 뚫고 들어가기가 아주 어려워요. 이게 시간적으로도 어렵고 노력도 많이 해야 되는데 잘 안 들어가집니다. 이렇게. 예, 그래서 이제 요걸 평상시에 좀 많이 줄이면 한 여기에서 시작을 하게 되거든요. 어, 그러면 훨씬 효과적이다. 예, 그래서 이제 그 잡담을 완전히 다 이제 끊을 수는 없겠죠. 근데 이제 적절한 이제 정도, 어, 이렇게 여러분들이 좀 통제를 하셔야 돼요. 항상 여러분이 처해 있는 그 순간에, 그 어떤 순간이 있죠. 이 순간은 이제 처음이자 마지막인데, 이 순간에 내가 뭘 할 수 있는가 한번 생각을 꼭 한번 해보세요. 이때 좋은 업을 지을 수도 있고 좋지 않은 업을 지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그냥 흘러갈 수도 있는 거죠. 어, 여러분들이 그 매 순간에 만약에 내가 좋은 어떤 구살라 담마를 닦아간다면 상당히 효과적이겠죠, 나중에. 어. 근데 이제 그 어느 순간에 내가, 어, 이렇게 아쿠살라 쪽으로 간다면 이거는 좀, 음, 좀 나쁘겠죠, 아무래도. 그러니까 매 순간 여러분들이 그 순간순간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음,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줄은 이제 그런 정도로 보시면 되고요. 음, 어려운 내용은 없습니다. 예, 그 다음에 세 번째 요런 게 있고, 음, 예, 그 다음에 이제 칠십삼 페이지에는 이게 뭐 여러분들이 볼 때는 당연한 말인 것 같은데, 이런 것들을 좀 그 외우셔가지고 이 생활에 적용을 좀 하셔야 돼요. 이런 부분들을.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예, 보통 수행을 하시는 분들이 이걸 가볍게 생각합니다. 이게 별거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예, 그, 그런 말이 있어요. 그 부처님 경전에 나온 내용 있죠. 경전의 내용이 이렇게 쭉 있는데, 이게 더 중요하고 이게 덜 중요하고 이게 더 중요하고 이건 뭐 아주 중요하고 이렇게 편차가 없다라고 보는 게 이게 확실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부처님의 그 담마에는 예, 경중, 중요하고 덜 중요하고 이게 더 뭐 이 수승하고 예, 더 이렇게 낮고 이런 게 없다라는 겁니다. 다 똑같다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런 이 간단한 말 같은 것도 여러분들이 꼭 예, 일상생활에 적용을 하셔야 돼요. 예, 적용을 안 하고 그냥 여러분들이 즉흥적으로 이렇게 행동을 하게 되면 예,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걸 적용을 하게 되면 효과가 꼭 있어요. 항상 효과는 있다. 그러니까 부처님 말씀을 이렇게 생활에 적용하면 예, 그에 따른 예, 분명히 좋은 대가는 옵니다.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한번 적용을 해 보시고요. 칠십사 페이지도 이제 그런 내용들이고, 칠십오 페이지에 보면요, 그 줄친 부분에 보시면 선정수행에서 이제 자세 관찰도 마찬가지예요. 자세 관찰 하시는 분이든 호흡 관찰을 하시, 하시는 분이든 거기 이제 그 와치상카라, 즉 언어적인 조작, 그죠? 이게 이제 윗닦아 윗자라죠. 예, 윗닦아 윗자라. 이제 요게 이제 아주 중요한 요소다라는 점을 기억해 두세요. 즉 이제 우리가 그 질문하는 거 있죠. 자기 자신한테 질문하는 것. 요걸 수행해서 잘 활용을 하셔야 됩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예, 이제 올바른 담마를 배우고 올바르게 질문을 하게 되면 예, 마음으로부터 어떤 답변을 듣게 돼요. 보통 여러분들은 말로 질문을 하게 돼요. 말로. 예, 보통 이제 마음이 이렇게 많은 걸 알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사실 조금밖에 몰라요. 요, 요런밖에. 조금밖에 모르는데 여러분들이 붓다 담마를 올바로 배우고 이렇게 올바로 질문을 이렇게 하게 되면 여러분들은 이제 와찌 쌍카라 말로 하죠. 즉 inner talking이라고 하는 거 말로 이렇게 하게 되면 이 마음으로부터 어떤 답변을 듣게 되는데 이 답변은 말이 아니에요. 예, 여러분이 이제 어떤 물어본 그 내용에 대한 정답을 이렇게 어떤 행동으로 이렇게 얘기를 해줍니다. 어떤 조치를 취해줘요. 예, 그러니까 이제 한마디로 예, 호흡이 좀, 음, 지금 편하냐 이렇게 물어보면, 편하냐 물어보면 이 마음이 어떤 조치를 취해주냐면 편한 호흡으로 만들어줘요. 예, 그리고 마음 보고 이렇게 한번 물어보세요. 지금 뭐 하고 있냐고 물어보세요. 지금 마음 보고 지금 뭘 하고 있는지 이렇게 물어보면, 지금 뭘 하고 있어? 라고 이렇게 물어보면 마음이 지금 하고 있는 걸 딱 이렇게 지점을 해줘요. 이걸 하고 있다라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한번 직접 해보세요. 조금 민감한 분들은 아주 날카롭게 알아챕니다. 이제 처음에 조금 안 되더라도 자꾸 해보면 이게 이제 조금 민감해져요. 그러니까 이거를, 예, 저도 예전에 이거 예전에 수행을 할 때 재가자일 때 이 얘기를 듣긴 들었거든요. 이게 자기한테 질문하는 거. 근데 질문은 주로 이제 지금 뭐 하고 있는지 요것만 이제 제가 알았어요. 태국에서 이제 이렇게 수행서도 보고 이러니까 이 질문하는 게 아주 중요하다라는 걸 알았습니다. 예, 그러다 최근에 Thanissaro 스님 책을 보니까 이게 정말 중요한 거구나. 예, 그걸 알게 됐어요. 예, 그래서 자기가 적절하게 마음한테 질문하게 되면, 예, 그에 따른 마음은 어떤 조치를 취해줍니다. 왜냐하면 마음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질문할 때 이미 그 질문 내용을 다 알고 있어요. 얘가 뭘 원하는지 알고 있기 때문에, 예, 그에 따른 바로 조치를 취해줍니다. 조치를 취해주면 여러분들은 예, 그 조치를 취해준 거를, 즉 마음의 반응이죠. 요걸 요렇게 살펴보다가 그 효과가 있으면 지속하고 효과가 없으면 다시 질문을 합니다. 예, 요건 이제 수행에서도 마찬가지고 일상에서도 마찬가지고 이 질문을 하는 이런 습관을 좀 많이 들이세요. 질문하는 습관. 여러분들이 얼마나 날카롭게, 얼마나 정확하게, 얼마나 담마에 입각해서 질문하느냐에 따라서 상당히 많은 변화가 있을 거다라고 보입니다. 수행에서도 그렇고 일상에도 그렇고, 그러니까 질문 습관을 꼭 한번 들여보세요. 그리고 뒤에 읽어보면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이야기하는 것, 예, 그것은 초선정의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위닦아 위짜라의 요소 중에 이 질문하기가 아주 중요한 의미다. 그죠? 위닦아 위짜라의 요소가 이제 좀 그 의미가 조금 넓은데, 평가하고 조정하고 이제 보완하고 이렇게 이제 하는 것들이 다 들어가는데, 여기 질문도 들어가죠. 아주 중요한 위치를 차지합니다. 질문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수행하다가 질문을 자주 하세요. 스스로에게. 예, 그게 이제, 어, 조금 선정이 깊이 들어가서 좀 방해가 될 수 있을 때는 할 필요가 없는데, 예, 그전에는 자주 해주시고 일상에서도 예, 자주 해주시길 바랍니다.
예, 그 다음 내용도 한번 읽어보시면 되는 내용들이고요. 음, 칠십칠 페이지에 보게 되면 그 두 번째 paragraph에 보면 이제 그 태국의 아잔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이렇게 날 나오는데, 그 밑에 이제 체크 표시에 보면 짧은 주석인데요. 그 보통 이제 태국에는 이제 어떻게 되냐면 이제 그 쿠바 아잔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경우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아잔이라 그러고, 그 다음에 이제 크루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제 쿠바 아잔이라 그러면 이제 아주 그 완전한 수행승, 아주 훌륭한 수행승들을 얘기를 해요. 예, 그래서 뭐 아잔문 스님, 그 다음에 그 아잔 사오 스님, 아잔차 스님, 뭐 아잔리 담마다로 스님, 그죠? 이런 정도급 되는 분들한테 쿠바 아잔이라고 그래요. 쿠바 아잔. 그리고 보통 이제 음, 십 년 이상 되신 분들은 아잔이고, 쿠르바는 이제 오 년, 오 년까지 쿠르바라 그러고, 오 년, 그러니까 이제 오 년이 아니라 일, 처음에, 처음부터 십 년까지, 예, 십 년까지. 보통 쿠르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음, 그래서 이제 지금 Thanissaro 스님이 이제 태국의 아잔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이렇게 나오는데, 요 아잔은 이제 쿠바 아잔을 얘기를 한다, 이제 그런 뭐 그냥 얘기고요. 중요한 건 아닙니다만, 음, 그런 내용이고, 음, 그 다음에 칠십팔 페이지, 그 말이 적은 게 참 중요하죠. 말수가 적은 거. 음, 자기가 필요한 말만 하는 것, 그죠? 필요한 말만 하는 것. 사회생활 할 때는 이게 좀 어렵겠지만, 음, 필요 없는 말을 하지 않는 게 중요하다. 그런 내용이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수행을 이렇게 할 때 그냥 일반적인 재가자 수준에서 하는 게 아니다라는 점을 꼭 인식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그냥 일반적인 재가자 수준, 우리가 이제 태국에서도 그렇고 다른 나라에서도 그렇고, 실제 이제 그 스님들한테 하는 설법하고, 즉 이제 아주 유명한 이제 스님이 계신다. 예, 그래서 이제 재가자들이 아주 많이 찾아가서 예, 법문을 물어보고, 예, 수행에 대해서 물어볼 때 이 스님이 재가자에게 얘기하는 거하고, 그 다음에 이 스님에게 스님이 찾아가면 스님에게 얘기하는 게 달라요. 스님에게 얘기할 때는 아주 약하게 얘기합니다. 아주 조용하게. 그러니까 스님이 거의 안 들릴 정도로 얘기를 해요. 상대편 스님이. <laughs> 그래서 아주 정신을 바짝 차려야 돼요. 마음이 이제 그만큼 고요해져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스님하고 이렇게 재가자하고 얘기하는 게 조금 다른데, 예, 재가자 수준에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수행을 하게 되면, 예, 사실 수행의 진보가 별로 없어요. 그래, 적당하게 이제 사회생활 하면서 적당하게 수행하는 이런 방식으로는, 예, 수행의 진보가 좀 안 옵니다, 사실은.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그 일반 생활에서도 예, 어느 정도 이렇게 통제를 해야 된다. 그죠? 음, 그래서 이제 일상에서 수행하는 거, 일상에서 어떻게 수행을, 내가 하는 수행을 일상에서 연장을 할 수 있는가, 아, 이런 부분을 자꾸 연구하셔야 돼요. 이런 부분을. 이 부분이 안 되면 사실은 수행은 어려워요. 일상에서 수행을 내가 어떻게 연장하는가 부분이 여러분 스스로 해결을 좀 해야 됩니다. 해결을 해가지고 어떤 방식으로든 이게 해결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또 이 생각을 이렇게 없게 하는 거, 생각을 없게 만드는 거, 이거는 중요, 너무 중요한 건 아니에요. 이거는 꽤 중요한데 이건 아주 중요한 건 아니다. 그죠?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사띠라는 게 일반적으로 내가 지금 해야 할 일을 잊지 않는 거, 이런 의미가 좀 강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일상에서 수행을 연장하는 이 방식도 하나의 사띠의 개념이에요. 어, 그러니까 나는 일상에서 이런 정도 수행은 하겠다. 어, 특히 이제 내가 뭘 하려고 하는지 의도 같은 거 있죠. 의도 같은 거는 한번 체크해 보는 게 좋죠. 그 다음에 좋아함과 싫어함 같은 것도 체크해 놓는 것도 괜찮고, 여러 가지 자기가 이제 자기 수행과 관련해서 이렇게 좀 응용을 하셔가지고 일상에서 어떻게 내가 수행을 조금이라도 이렇게 예, 끌고 갈 수 있는지, 예, 이게 이제 여기에다가 여러분들이 좀 많은 연구를 하셔야 됩니다. 이쪽 부분에. 예, 십 페이지도 뭐 별 내용은 없고요. 별 내용이 없다는 게 아니라 설명을 해드릴 내용이 별로 없다. 예.